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세건강 혜미킴TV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복잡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다고 제가 얘기 드렸죠. 그래서 제 경험을 중심으로 천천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마음이 복잡해진 이유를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우리가 생각이 많아졌다는 겁니다. 젊을 때는 앞만 보고 살았습니다. 아이들 키우랴 직장 다니랴 뒤돌아볼 틈도 없고요. 더더군다나 생각할 틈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퇴직하고 또 집에 머무른 시간이 많아지고 또 몸은 느려지고 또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게 되면서 우리는 어떤가요? 지나간 일들을 생각하게 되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했어야 되는데 못했던 억울함도 생각이 나고 또 이제 앞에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자, 이런 것들도 복잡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들이 축적이 돼서 거기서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는요, 우리의 비교 대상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요, 우리 젊을 때는 남과 비교를 해도 나 금방 저렇게 할 수 있어, 저거 별거 아니야, 이런 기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서 우리 비교 기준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자, 누군가는 말이죠, 여전히 똑같은 나이인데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 있고요. 또 누군가는 아프다고 병원에 입원하고 있고요. 누군가는 혼자가 돼서 살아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나도 모르게 난 지금 잘 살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 마음을 또 복잡하게 하는 거죠. 이건 비교해서가 아니라 내 상태를 자꾸 내가 이렇게 뒤돌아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마음이 또 복잡해지는 거고요. 세 번째 이유는 우리는 마음 챙기는 법에 대해서 안 배웠다는 겁니다. 우리는 평생 몸 건강에 대한 얘기만 했습니다. 뭐 운동해라, 걸어라, 뭐 수영해라 등등. 우리는 몸 건강만 얘기했지 마음 건강 챙김에 대해서 얘기한 적은 별로 없다는 겁니다. 또 누구에게 제대로 배워본 적도 없고요. 다만 우리는 참아라, 견뎌라, 어른이니까 이해해야 된다, 이런 말들 속에서 우리들의 마음을 꾹꾹 눌러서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런 것들이 하나씩 불쑥불쑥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더 복잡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마음이 복잡해지는 것은 약해져서가 아니라요, 그만큼 살아온 시간들이 많아졌고요. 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이렇게 깊어져서 생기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영상은요, 이 복잡한 마음을 어떻게 정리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 경험을 중심으로 또 여러분과 함께 천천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이 채널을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